안녕하세요. Chase Down 엔비에이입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는요, 어제 있었던 레이커스 대 피닉스 경기 제가 만들다가 밤까지 시간이 너무 늦어져서 오늘 점심에 볼 수 있게 올려드립니다. 이 경기도 요즘 다루는 영상처럼 퀄리티를 높인 영상이니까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레이커스는 피닉스에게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탈락한 다음부터 거의 천적 관계에 있는 팀이죠. 계속해서 레이커스가 압도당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 경기 프리시즌부터 부상으로 결장하면서 이제 진정한 유리몸의 길에 들어서는 게 아닌가. 보통 이제 종목 불문하고 유리몸의 진정한 길은 뭐 집에서 다치거나 아니면 경기 시작하기 전에 다치거나 이런 부분인데, 데이비스가 사실 뭐 프리시즌부터 결장하는 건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르브론이 이러면 빅 맨으로 뛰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레이커스의 라인업이 오늘 웨스트브룩, 베벌리, 리브스, 르브론, 가브리엘인데, 원래는 가브리엘 자리에 데이비스가 오 번으로 나서는 스몰 라인업을 오늘은 다빈 감독이 테스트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를 상대하는 피닉스는 지난 시즌 리그 최고의 스타팅 라인업이자 클러치 라인업을 구성을 했었죠. 그 중에서 이제 크라우더를 내리고 캠 존슨을 주전으로 올렸습니다. 일단 경기 초반부터 이 두 팀의 경기 양상이 지난 시즌하고는 달라진 게, 오늘 베벌리하고 리브스가 선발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빈 감독의 기본적인 스위치 없는 상태에서의 매치업을 보면 리브스가 폴에게 붙고 베벌리를 부커에게 붙였거든요. 지난 시즌과 다르게 레이커스 쪽에서 이렇게 훌륭한 백코트 디펜더들이 주전으로 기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레이커스의 two big을 마음껏 농락하던 그런 피닉스의 모습은 오늘 경기 초반부터 쉽게 볼 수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도 웨스트브룩이 달라졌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았는데, 오늘 경기 초반에도 웨스트브룩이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이제 웨스트브룩이 main handler role을 좀 내려놓더라도 속공 상황에서 본인이 드리블을 해서 저렇게 림 어택을 시도하는 이런 부분들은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웨스트브룩의 장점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웨스트브룩의 단점도 드러나고 있어요. 언제나 이렇게 예능까지 합해주시는 버럭신입니다. 현지 카메라도 웨스트브룩을 잡아줬는데 표정 정말 웃기네요. 그리고 또 웨스트브룩이에요. 웨스트브룩이 특히 지난 시즌에도 그렇고 커리어 통산으로도 그렇고 코너 삼 점 성공률은 그래도 리그 평균 정도는 되거든요. 삼 점을 웨스트브룩은 코너에서만 던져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웨스트브룩에게 흔치 않은 사 점 플레이 기회 오늘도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의 공격 장면으로 넘어가 보면 레이커스가 파이팅은 많이 외치고 이제 좋아진 부분이 많이 보이지만, 이건 아마 가브리엘 오 번으로 내세우는 라인업 뛰어봤겠습니까? 훈련 때도요. 급조된 라인업이다 보니 호흡이 안 맞는 장면들이 다소 보이는 레이커스입니다. 그때 이제 르브론 제임스가 나서는데, 이거는 저는 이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고 봐요. 르브론의 폼이 살아있는 걸 확인한다는 거는 장점이지만, 반대로 지금 다른 멤버들이 scoring의 장점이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드렸는데, 이러면은 지난 경기에도 그랬습니다만 르브론이나 갈매기가 득점에서 이렇게 짜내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이제 레이커스 팬분들에게 긍정적인 건 오스틴 리브스가 선발로 나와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다는 거죠. 지난 시즌에 레이커스 농구를 왜 봤냐 하면은 르브론의 그 공격력, 그리고 이제 말릭 몽크랑 오스틴 리브스의 완소 활약, 이것 때문에 레이커스 농구를 참고서 봤던 건데, 이번 시즌에도 그런 부분은 유효합니다. 그리고 피닉스가 의외로 레이커스에게 끌려가고 있는데 아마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지난 시즌까지 레이커스는 크리스 폴이 스크린 한번 타면은 레이커스의 수비가 다 지워졌었거든요.
Two big 라인업을 고집하는데 거기서 카루소, 케이씨피 같은 선수들을 모두 놓쳤기 때문에 크리스폴이 정말 뭐 이게 자기가 공략하기 가장 좋은 팀 중에 하나가 저 레이커스였을 텐데 오늘은 다르거든요. 지난 시즌과 다르게 기본적으로 수비 잘하는 선수들이 다소 배치가 돼 있고 지금 코트 위에 나와 있는 르브론과 웨스트브룩을 제외한 가브리엘, 리브스, 베벌리 이런 선수들은 코트 위에 나오는 이유가 수비 때 몸 던지려고 나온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수비 열심히 하거든요. 이런 답답한 상황일 때 해결해주는 게 결국 에이스 아니겠습니까? 역시나 풀어주는 건 데빈 부커입니다. 데빈 부커는 이제 사실 수비를 잘해서 막기는 어려운 선수의 레벨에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본인과의 싸움인 거죠. 본인 컨디션이나 슛감하고 싸우는 거지 뭐 이제 수비를 잘해갖고 부커로 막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 레이커스의 공격 장면들을 보시면 지난 시즌과는 다르게 메이드가 잘 되건 안 되건 고구마 같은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프랭크 보겔 감독이 가장 많은 비판을 받았던 부분이 뭐 수비에서의 two big 고집 이런 것도 있지만 웨스트브룩을 데려왔으면 웨스트브룩에 맞는 템포 푸시라는 이런 농구를 해야 되는데 공격적인 부분에서 그런 부분이 썩 개선돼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웨스트브룩과 보겔 중에 하나는 나가야 된다 이런 평가가 지배적이었는데 지금도 어쨌든 보겔 감독이 나간 이후에 다빈 감독의 현대농구스러운 그 motion offense를 도입하는 템포를 푸시하고 볼을 돌리는 이런 것들이 레이커스의 장면들에서 자주 보입니다. 그 와중에 웨스트브룩이 자신이 왜 main handler로 나서면 이제 안 되는지를 또 경기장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한 팀의 main handler 맡기에는 기량이 많이 내려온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경기 초반에도 피닉스의 약점이 좀 나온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지난 시즌에도 피닉스 플레이오프 분석하거나 이럴 때 이런 말씀 드렸던 게 데빈 부커를 제외하면 생각보다 득점 폭발력이 있는 선수가 피닉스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력전으로 전개가 됐을 때 밀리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면 피닉스가 화력에서 밀린다면은 피닉스가 원래 좋아하는 농구는 뭐냐 이런 거예요. 사실 템포가 좀 죽어진 상태에서 half-court offense를 전개하는데 크리스 폴만한 선수가 없기 때문에 피닉스의 강점이라면 이런 농구의 정석 같은 pick and roll을 구사하면서 서서히 공략하는 이러면서 클러치 타임 이럴 때는 피닉스가 리그에서 가장 강한 팀이 되죠. 이런 것은 또 극단적인 단, 강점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피닉스가 최근 경기력 자체가 좀 루즈하기도 합니다만 레이커스의 달라진 수비력에 좀 당황했을 겁니다. 피닉스가 아마 오늘 풀 주전 나오면서 데이비스가 안 나온다길래 아 뭐 지난 시즌처럼 레이커스 그냥 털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레이커스의 수비 강도가 지난 시즌과는 정말 달라졌고 이런 부분을 보면 지난 시즌에 사실 프랭크 보겔 감독의 레이커스 라커룸 장악 이슈 이런 것들이 또 있었는데 선수들이 보겔 감독을 신뢰하지 않았다 이런 모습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반면에 지금 레이커스 선수들이 코트 위에서 저렇게 열심히 뛰는 거 보면은 다빈 감독에 대한 신뢰는 엄청난 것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난 시즌과 공격에서의 차이는 뭐냐? 일단 웨스트브룩에게서 main handler role을 많이 뺏어왔고 그러면서 이제 공을 돌릴 줄 아는 켄드릭 넌이나 오스틴 리브스 같은 선수들이 공을 돌렸을 때 차라리 레이커스 쪽에서 유기적인 공격이 더 많이 나온다는 거죠. 웨스트브룩은 본인이 볼을 많이 쥐고 heavy ball handler로서 나섰을 때 뭐 트리플 더블에 가까운 이런 스탯을 찍는 유형의 선수인데 웨스트브룩이 이제 본인이 볼을 많이 쥐었을 때 그런 역량이 안 나오니까 이제는 볼을 내려놓는 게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오늘 경기 한정으로는 웨스트브룩에게 잔인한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웨스트브룩 빼고 다른 선수들이 공 잡았을 때 효율은 모두 좋습니다. 르브론, 넌, 리브스 다른 선수들이 공격 전개했을 땐 잘 되고 웨스트브룩이 main handler로 나서면 부진한 모습을 보여요. 이렇게 웨스트브룩의 main handler 증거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경기 땐 데이비스가 있으니까 거의 이런 장면도 없었는데 오늘은 데이비스가 없다 보니까 공격로를 좀 나눠 가져서 이런 장면들이 나오네요. 그리고 오늘 피닉스 선수들의 메이드 능력이 처참한데 이거는 사실 피닉스 입장에서 큰 걱정이 될 수 있는 게 캠 존슨하고는 아직 연장 계약을 안 했는데 캠 존슨도 뭐 대형 계약을 맺을 것이 자명한 사-, 분위기고 지금 뭐 데빈 부커, 그 다음에 디안드레 에이튼, 크리스 폴, 그 다음에 미칼 브리지스 이런 선수들이 전부 장기 계약을 받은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흔히 말하는 에프에이 로이드라고 우리가 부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선수가 계약할 때가 되면은 계약을 잘 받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 피닉스의 지금 대부분의 어린 선수들이 이제 금액적으로 좀 안정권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미칼 브리지스나 디안드레 에이튼이 매년 보여왔던 그런 기량의 향상 이런 것들이 이번 시즌에 이루어질 수 있을지 최근의 분위기로는 피닉스 쪽은 굉장히 좀 안 좋은 편입니다. 회의적이에요. 그래도 이제 피닉스 쪽에서 긍정적인 부분을 찾자면은 지난 시즌 맥기의 공백이 이제 드러나지 않을까 했는데 피닉스가 백업 빅 맨들이 다 잘해주고 있습니다. 사리치 선수도 복귀를 했고요. 그래서 피닉스의 오 번 자리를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경기 보면서 이 구간이 제일 의외였는데 이때 르브론도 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레이커스에서 지금 데니스 슈레더, 그 다음에 워커, 그 다음에 앤서니 데이비스 이런 선수들이 빠져 있어서 거의 뭐 베벌리가 이끄는 라인업 아닙니까? 지난번에 새크라멘토랑 할 때도 이때는 레이커스가 처참했거든요. 근데 이 구간조차 지금 피닉스가 레이커스를 못 이기고 있어요. 사실 개인적으로 패트릭 베벌리 선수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간 이 선수가 뭐 자기 편일 때는 좋은 선수다 이런 평가를 좀 받잖아요. 오늘도 뭐 지난 경기에서도 그렇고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는 한몫을 하네요. 그리고 피닉스의 경기력은 이때는 정말 좀 어지러웠습니다. 릅갈 없는 레이커스거든요. 피닉스 아닌 뭐 프리시즌 한 경기 갖고 여지껏 잘해온 팀인데 이렇게 비판을 하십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피닉스는 사실 지난 시즌 말부터는 거의 지금 분위기가 좀 안 좋은 팀이에요. 지난 시즌 막판에도 팀 기록 세운 다음에 분위기가 서서히 안 좋아지다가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뉴올리언스에게 뜬금없이 고전하다가 이 라운드에서는 뭐 충격적으로 댈러스에게 탈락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 경기 전 프리시즌 경기에서도 경기력이 굉장히 안 좋아서 현지에서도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게 피닉스예요. 물론 레이커스가 지난 시즌과는 완전히 달라진 그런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만 피닉스 자체의 경기력으로도 경기력이 굉장히 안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피닉스가 물론 뭐 정규 시즌 들어간 다음에 잘 할 거지만 조금 이제 우려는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사실 레이커스의 이적 시장을 어제 경기 영상에서 그 C로 평가를 했었는데 슈레더나 뭐 워커가 뛰기 전이긴 하지만 토마스 브라이언트를 제외한 레이커스의 모든 이적생들이나 지난 시즌에 있었던 어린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다 잘해주는 편이네요. 레이커스의 이적 시장은 제가 평가했던 C보다는 좋은 평가를 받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 와중에 또 main handler로 나서보는 웨스트브룩인데 main handler 버럭신이라는 밈을 붙여도 될 만큼 오늘 뭐 main handler로서 나서서 공격을 성공시킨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웨스트브룩이 칭찬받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죠. 지난 시즌에는 사실 이럴 때 서서 구경했거든요. 근데 저런 이제 수비적인 면을, 그러니까 자기 포지션을 나와서까지 웨스트브룩이 help defense하는 이런 장면 거의 없었는데 이런 게 이번 프리시즌엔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피닉스는 일 쿼터 후반부터 이 쿼터 초반까지 악몽 같은 경기력을 뒤로 하고 이제 좀 농구다운 농구를 하네요. 농구의 정석답게 상대팀의 약점을 파고들어서 농구하는 게 저 피닉스의 농구거든요. 이런 농구가 피닉스에서 나와야죠. 프리시즌이라 뭐 승패에 너무 이제 연연할 필요는 없는 경기는 맞습니다만 피닉스가 아까 안 좋은 흐름이었다는 게 이런 거죠. 지금 르브론 제임스가 나왔잖아요. 르브론 제임스가 쉬고 나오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결국 뻔한 얘기입니다만 르브론 쉴 때 점수차를 피닉스 쪽에서 못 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는 지난 경기에서 엄청나게 부진했었어요. 이게 나이를 먹으니까 기복이 커졌고 기본적인 운동 능력이 크게 떨어진 게 눈에 보이긴 보여요. 근데 뭐 이런 거를 실력으로 커버하니까 할 말은 없긴 하네요. 지난 경기 때 르브론 제임스의 노쇠화가 뚜렷해 보인다라고 했던 뭐 제 입이 부끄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의 보여주는 실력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네요. 그리고 피닉스의 디펜더들의 성향도 있는 게 미칼 브리지스나 캠 존슨이 지난 플레이오프에서도 루카 돈치치에게 호되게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보이는 것과 달리 힘이 좋은 캐릭터들이 아니라서 르브론 제임스도 나이를 먹으면서는 이제 힘의 밸런스를 많이 두는 캐릭터로 왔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이 피닉스 상대로 크게 어려워하지 않는 느낌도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제가 평소에도 피닉스를 굉장히 고평가한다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 이유가 이런 건데 참 좋은 공격을 합니다. 엔비에이의 정석이자 요즘 현대농구의 pick and roll 트렌드를 이끄는 저 피닉스의 삼 인 pick and roll 이런 거 정말 돋보이거든요. 크리스 폴이 저 스크린을 받고 공격을 하기 시작하면은 미드레인지 구간에서 크리스 폴을 제어할 수 있는 선수가 리그에 없습니다. 크리스 폴도 나이는 많이 먹었지만 정말 뭐 영리하게 농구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레이커스의 르브론 제임스가 버닝했음에도 불구하고 피닉스가 점수차를 좁혀나가고 있는데 이게 결국 피닉스가 가지는 농구의 강력함이죠. 기본적인 전력이 되는 팀이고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서부 일 위를 연달아 다퉜던 팀이기도 합니다. 레이커스의 공격 장면들인데 지난 시즌에 보이지 않았던 삼 점 라인에 다섯 명이 서서 스윙 패스 돌리면서 삼 점 기회가 나면 바로 삼 점을 던지는 이런 농구도 너무 좋고요. 지난 시즌 레이커스에서 보기 어려웠던 좋은 공격 장면들 많이 나옵니다. 르브론이나 에이디 그리고 뭐 웨스트브룩의 공 십 초씩 쥐고 있다가 뭐 해보려는 이런 게 아니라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유기적인 motion offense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보여주지 못했던 레이커스의 좋은 수비 장면들인데 르브론 제임스가 프리시즌에 저렇게 리바운드 잡으러 뛰던 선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다빈 햄 감독과 패트릭 베벌리의 영입으로 그만큼 레이커스 선수들이 수비에서도 동기부여가 많이 되어 있구나 이런 에너지를 좀 느끼게 해주네요. 그러니까 사실 지난 시즌을 두고 봐도 그 보겔 감독의 성향 그리고 레이커스의 나이 많은 로스터 그리고 웨스트브룩의 성향까지 이런 것들이 정말 조합적으로 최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 시즌 말부터 보이는 피닉스에 좀 뚜렷하게 생긴 약점이 이런 건데 상대팀이 이제 그 피닉스를 상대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크리스 폴에게 계속해서 짜증나는 디펜더 붙여서 짜증나게 하거든요. 여기서 크리스 폴이 말리기 시작했을 때 피닉스의 공격 정체 구간이 계속 생기는데 이런 거를 다른 팀들이 많이 이용을 하죠. 파이널에서 즈루 할러데이를 붙였던 것도 그렇고 지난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호세 알바라도 선수를 붙였던 것도 그렇고요. 피닉스는 이런 부분이 좀 약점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레이커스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는 버럭신의 main handling입니다. Main handler로 나서서 균형을 맞추고 있는 버럭신인데 뭐 제가 농담조로 비꼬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main handler로는 안 될 것 같네요. 정말 못하네요 좀.
그리고 레이커스가 이제 지난 시즌과 가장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와이드 오픈 때도 체크하러 뛴다는 거거든요. 지난 시즌에는 와이드 오픈 나온 것 같았으면은 르브론이나 웨스트브룩 리바운드 잡을 준비하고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거는 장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공격이 참 안 풀린 것 같은데 전반 육십 점 페이스로 득점하는 거는 역시나 피닉스의 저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레이커스의 선발 라인업 때 원래는 데이비스 one big으로 나오는 건데 그걸 가브리엘이 대체해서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레이커스의 컨셉은 스몰 라인업이거든요. 그러니까 토마스 브라이언트랑 가브리엘을 동시에 기용하는 뭐 이런 사, 오 번 빅 라인업을 꾸릴 수도 있는데 오늘 토마스 브라이언트 출전 안 시키고 있어요. 그러면서 레이커스는 스몰 라인업에서 테스트해볼 수 있는 베벌리, 리브스, 토, 토스카노 앤더슨, 켄드릭 넌 이런 선수들을 대거 투입하는데 모두 잘해준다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경기력적으로도 그런 부분이 있는 게 저번 새크라멘토전에서 수비는 이제 볼만한 게 많았지만 공격에서의 답답함은 여전했거든요. 그러니까 레이커스에 기본적으로 슈팅 좋은 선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two big까지 하게 되면 지난 시즌이나 이번 시즌이나 빡빡하게 느껴지는 건 똑같아요. 확실히 레이커스는 웨스트브룩, 르브론, 앤서니 데이비스의 빅쓰리를 유지할 거면 스몰 라인업이 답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오늘 경기에서도 많이 드네요. 그리고 피닉스는 뭐 다른 의미로 화려한 쿼터 마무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닉스가 기본적으로 잘하는 팀입니다만 뭐 저번 프리시즌 경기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사실 경기력이 많이 올라오지 않는 모습이에요. 정규 시즌에 싹 달라진 모습을 기대합니다만 어쨌든간 전반에 앤서니 데이비스 빠진 레이커스에게 칠십 점 가까이 실점하면서 굴욕을 맛보고 있습니다. 후반전에 르브론 제임스도 빼긴 했습니다만 어쨌든간 피닉스는 주전인들이 뛰고 있고 웨스트브룩도 뛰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코트 위에 존재하는 순간까지는 경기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잘해주고 있는 선수 리브스하고 베벌리입니다. 공격에서 웨스트브룩보다도 오히려 이 두 선수가 전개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레이커스 입장에서 긍정적인 게 만약에 웨스트브룩이 컨트롤이 안 되고 부진한다 이러면 이번 시즌에는 정말 웨스트브룩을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이커스의 웨스트브룩을 대신할 공격 자원들이 많아 보입니다. 웨스트브룩에게 희망이 없을까요? 지금 main handler 장면들 또 보여드립니다. 웨스트브룩은 코너에서 삼 점 던지는 거랑 속공 때 이제 들어가서 림 어택하는 이거 제외하고는 이제는 본인이 드리블해가지고 공격해서는 효율이 절대 안 나오는 선수가 된 것 같아서요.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사실 피닉스가 레이커스는 르브론을 뺐는데 주전들을 계속 내보낸 거는 그래도 이제 삼 쿼터에 또 이제 좋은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내보낸 걸 텐데 지금 굉장히 의문입니다. 삼 쿼터 들어서 오히려 경기력이 더 안 좋아요. 크리스폴을 기반으로 하는, 제가 아까도 공격에서 정체되는 흐름이 있다는 게 이런 건데 크리스폴이 좀 짜증나거나 지쳐서 공격에서 손 놓고 있게 됐을 때 피닉스 지금 거의 뭐 막농구거든요. 일 대일 농구 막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지금 릅갈 없는 레이커스에게 풀 주전으로 나와서 더 막농구를 하고 있다는 거는, 막농구에서 넣으면 모르겠는데 못 넣고 있다는 거는 뭐 좀 의문이 많이 듭니다. 피닉스의 오늘 경기. 지금 피닉스가 왜 이렇게 됐냐 하면은 오스틴 리브스에게 공격과 수비에서 약간 잡아먹히고 있는데, 오스틴 리브스는 이런 수비 장면들 보면은 알렉스 카루소, 그저 빛이라 불리우던 그 카루소의 향기가 납니다. 오스틴 리브스는 오늘 정도 경기력이면은 주전 눈도장 받지 않았을까 싶네요. 피닉스는 지금 크리스폴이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득점하는 장면들에서도 아까 그 유기적인 pick and roll 이런 거 사라지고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시즌에 이제 돌아오는 시즌에 피닉스의 시즌 스타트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지난 시즌 마지막부터 계속해서 분위기가 영 안 올라오고 에이튼 결국 뭐 다른 팀의 오퍼 시트에 사인하면서 잔류시켰고, 제이 크라우더 지금 주전 안 시켜준다고 트레이드 해달라고 트레이드 블락에 올라가 있고요. 오프 시즌에 듀란트 영입설 있었고요. 팀 분위기가 좋은 게 신기하긴 합니다. 그래도 르브론 에이디 없는 피닉스인데 어떻게든 따라잡지 않을까 싶은데, 피닉스의 주전들이 지금 웨스트브룩을 빼고 켄드릭 넌을 투입하자 오히려 점수차가 더 벌어지는 걸 목격하고 있습니다. 켄드릭 넌도 지난 시즌에도 정말 뛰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레이커스가 뭐 지난 시즌 얘기하는 거 그렇습니다만 지난 시즌에 켄드릭 넌, 말릭 몽크, 오스틴 리브스 같은 선수들이 풀가동됐다면은 웨스트브룩이 그렇게 부진했을 때 웨스트브룩이 빼고도 이제 성적을 좀 낼 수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켄드릭 넌이 지난 시즌을 통째로 날리면서 전설의 포켓몬화 되었던 그런 선수인데 왜 팀이 일 년 동안 이 선수를 차분하게 복귀시키면서 기다려줬는지를 이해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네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마이애미라는 강팀에서 삼십 분가량 주전으로 두 시즌 풀시즌 거의 뛰었던 선수예요. 그만큼 기량은 입증이 되었다고 봐야죠. 결국 크리스 폴하고 데빈 부커, 디안드레 에이튼 같은 주전들을 빼는 피닉스입니다. 십삼 점 차 리드를 내준 채 퇴근하는 피닉스의 주전들 씁쓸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러니하게도 경기는 피닉스가 잡았는데요. 레이커스가 지난 경기도 그렇고 오늘 경, 이번 경기도 그렇고 기대 이하의 모습을 지금 이 라운드나 undrafted에서 뽑은 선수들이 보이고 있는데 지난 시즌 오스틴 리브스 같은 선수의 기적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